안녕하세요. 오늘 낭송해 드릴 시는 뭐가 그리 아쉬운가, 인생강, 최동진 작가님의 시입니다. 내가 발뿌리 박고 자란 흙냄새, 내가 뒹굴며 자란 풀냄새, 들판에 뒤엉겨 뛰어놀면 추억나무 자랄까. 옥발봉 깊은 골 스미듯 시작되어 힘겨운 바위길 뚫어 돌아온 북한강, 금대산 검룡소가 고향인 남한강, 얼굴도 모르는 남남북녀의 백년가약은 중신애비 두물머리의 중매로 성사되고 더디어 옥동자 한강을 안았구나. 물길 뚫리면 강이요, 막히면 호밖에 더될 리 없건만 무슨 강 어떤 물이든 모두가 우리의 핏줄. 하얀 눈밭 진다고 그리 아쉬웠던가. 홍매와 수줍은 시린 봄은 어찌 맞을 건가. 모두가 우리의 품. 오면 가고 가면 오는 게 아름다운 거리. 웃으며 떠나고 웃으면서 보내줘야지. 크게 슬퍼할 것도 크게 기뻐할 것도 없는 그냥저냥 무심히 흐르는 세월의 강, 인생강.